영상 속에 들어있는 정보를 해석을 하려면 굉장히 높은 수준의 경험과 지식이 필요합니다. 보통은 이제 영상을 처리할 때는 3단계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과정이 low level processing입니다. Low level processing을 할 때는 일단은 카메라로부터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영상을 잘 찍는 거, 이것도 상당한 지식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로부터 영상을 받게 되면 그 영상 속에서 중요한 정보들을 잘 추출할 수 있도록 보통은 이제 전처리 과정이라는 거를 거치게 되는데요. 전처리 과정에서는 이제 필터라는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어떤 필터를 어떻게 적용을 해야 좋은 특징들이 뽑힐지, 이거에도 이제 상당한 지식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중간 과정을 하게 되는데요. 중간 과정에는 보통은 이제 segmentation이라는 과정을 합니다. Segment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영상 속에서 의미 있는 영역으로 이제 나누어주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high level processing을 하게 되는데요. High level processing을 하려면 아까 segmentation한 그 대상에서 이제 어떤 정보가 들어있는지를 최종적으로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low level부터 high level까지 가는 과정에 지식이나 경험이 없다면 개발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지식이 있고요. 이런 비전 프로그램을 짜려면 또 tool들을 알아야 됩니다. 대표적인 tool이라고 하면은 Halcon이라는 tool, Cognex에서 나온 뭐 Insight라든지, 그다음에 Matrox에서 나온 MIL이라든지 이런 비전 프로그램들이 있어 왔고요. 우리 LAON People 같은 경우도 그동안 나비라는 tool을 공급을 해 왔습니다. 이런 많은 tool 중에 어떤 tool을 선택할 것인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비전 검사 tool을 이제 선정을 했다면 tool 내부로 이제 들어가서 세부 기능을 어떤 거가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여기 메뉴는 우리 LAON People이 제공하는 비전 검사 tool의 메뉴인데요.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많은 세부 기능들이 있습니다. 뭐 위치를 파악을 한다라든지, 그 다음에 identity, 뭐 바코드를 읽는다든지 문자를 읽는 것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세부 기능 중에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되고요. Tool 속에 들어있는 세부 기능들을 어떻게 배치를 시킬 건가, 그러니까 어떤 과정을 먼저 처리하고 어떤 과정을 다음에 처리할 건가 같은 그런 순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순서를 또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요. 뭐 그렇다 보니까 어떤 소프트웨어를 골라야 될지, 그 다음에 tool 안에는 어떤 세부 기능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세부 기능들을 어떻게 배치를 할 건지도 알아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은 그런 과정이고요. 저희 tool 같은 경우는 programming language 없이 쓸 수 있게 했지만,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툴에 필요한 language까지 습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전 지식도 필요하고요. 툴에 대한 내용도 필요하고 그 툴 속에 있는 세부 기능을 어떻게 쓸 건지 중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프로그래밍 language까지 습득을 해야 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많은 거를 이제 알았죠. 근데 이 장면 한번 봅시다. 이거 보면은 비전 검사 쉽게 가능할까요? 쉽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이 PCB인데요. PCB에 이제 이상 패턴이 있을 때 보기에는 뭐 다 이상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문제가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PCB에서 커넥터라든지 신호선이 지나가는 영역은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부분에 이상이 생기면 이거는 실질적으로 기능에 문제가 됐기 때문에 크리티컬한 불량으로 처리를 해줘야 되는 반면에 아무 패턴도 안 들어가는 그런 자리에 이상이 생기면 그런 경우는 외관상으로는 좀 나빠 보일 수는 있겠지만 동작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양품, 가성 불량으로 처리를 해줘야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영상 같으면은 이게 렌즈 영상인데 실제로 보면은 불량 영역과 문제가 안 되는 영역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사진으로 찍힌 뒤에는 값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느 게 진짜 불량이고 어느 게 가성 불량인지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지식을 다 갖고 있더라도 이거를 정확하게 양 불량을 판단한다는 거는 어려운 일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어려운 부분에는 비전검사 대신에 사람들이 최종적으로 양품인지 불량인지를 판단하는 그런 과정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 룰 기반 비전검사라고 하는 건 전통적인 비전검사 방식이었습니다. 양품과 불량이 정말 구별하기 어려운 경우에는